원앵두입니다. 원앵두 이제 꽃이 지고 꽃 뿌리 상태 또 확인할 겸 원앵두 또 한번 또 올려봅니다. 분 비우고 또 뿌리 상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원앵두 뿌리 상태 아주 괜찮네요. 뿌리 좋습니다. 신아 아주 건강하게 하나 잘 붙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뿌리도 신아에 뿌리도 내리고 있고요. 건실하네요. 이쪽을 좀 열어놨더만은 자세를 잘 잡고 올라오고 있네요. 뒤에 벌브 하나 있고 세 촉이고 신아 하나 올라오고 있고 그렇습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원앵두 건실한 작입니다. 얘도 저렴하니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. 건실한 원앵두 꽃사진은 이따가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입에 얼룩덜룩한 것은 모두 싹이라는 이 뭡니까, 유황제제입니다. 유황제제 모두 싹 아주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난에는 도움이 돼요. 지저분해서 그렇지 난에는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모두 싹도 있고 또 뭐 오복이라는 것도 있다요. 이 오복이는 이렇게 안 묻어난답니다. 오복이는 안 묻고, 오복이는 유황제제고, 요 모두 싹은 영양제가 미량 요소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렇게 선택을 잘 하셔. 좀 유황제제들을 좀 쳐주면은 아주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올해 작을 확인해 보니까 작년보다는 훨 좋아진 것 같아요. 유황제제를 올해 처음 써봤는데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뿌리 건강하고요. 벌브도 하나 달려있고 세촉. 꽃사진은 첨부하겠습니다. 자, 원앵두 첫 번째로 등록한 개체이고요. 다음 품종 보겠습니다. 천상 삼반호입니다. 천상 어느 정도 지금 성촉이 다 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많이 자랐습니다. 천상인데, 근데 전체적으로 삼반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삼반성의 호입니다. 삼반호 보면은 전체적으로 삼반호로 이렇게 무늬가 쫙 들어 있습니다. 천상입니다. 입장에 보면 삼반성 가쪽으로 호무늬 오고 백올 쪽으로도 이렇게 호무늬, 삼반 호무늬가 들어 있고요. 이렇게 여기도 그렇습니다. 여기는 거의 뭐 압성으로 들어 있네요. 압성으로 들어 있으면서 호무늬가 이렇게 압성으로 들어 있고요.
천상 한 촉이고 아마 자마가 달려 있을 겁니다. 뿌리 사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은 뭐 그렇습니다. 이렇게 좋습니다. 천상 후육질이네. 엄청 후육질이구만. 자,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천상의 뿌리 사진입니다. 뿌리가 엄청 길게 자라고 있네요. 뿌리 건실한 편이고요. 신화 아주 잘 붙었습니다. 자마 천상이었습니다. 다음 품종 보겠습니다. 산반호중투입니다. 산반호중투, 중투 무늬가 들어있으면서 호무늬도 들어있는 산반호중투 개체입니다. 약간 감산반중투죠. 감산반중투, 연산반중투 뭐 그래야 되겠습니다. 꽃의 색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무늬입니다. 꽃의 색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감중투 뭐 그렇습니다. 약간 밝은 감중투네. 감산반 호중투입니다. 무늬가 소멸이 조금 됐고요. 그럼 떡잎에 약간 탄저 흔적이 있습니다. 약간 소멸되면서 밝은 감 산반 호중투 계열입니다. 꼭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. 신화가 겁나게 큰 튼실하게 하나 달려 있고요. 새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. 초가 하나 건실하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가져가셔가지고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